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 내가 그 생존일기는 아닌, 아, 가만있어. 이게 너무 이렇게 됐네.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 생존일기를 쓰려고 하는데요. 내가 토요일날 6시 한 반 넘어서 퇴근 시간 다 되려고 그럴 때 6시 한 40분쯤인가? 하여튼 7시 조금 못 돼서 친구가 전화 왔어요. 자기가 그 어디야? 통도산가, 아니 통도산이야. 밀양 청도 가는 그거를 뭐 여행 스케치라는데 뭐 거기다 예약을 했다는 거예요. 저는 저 신여동이라고 거기서 한 10년 넘게 거길 다녔는데 한 번도 딴 데는 안 가봤어요. 거기만 여행을 다녔기 때문에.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자기 친구가 딸이 일본에 있는데 애기 데리고 토요일 날 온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금요일 날 저녁에 전화 왔어요. 토요일 날 온다고 빵꾸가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보고 그리고 걔는 한 번도 당일 여행은 다녔는데 한 번도 그 자보질 않았대요. 밖에 나가서. 그래갖고 다른 사람이랑 자는 것도 자기는 익숙치 않다고 나보고 꼭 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걔랑 라오스를 간 적이 있어요. 4박 5일인가? 하여튼 라오스 간 적이 있어갖고. 그래서 돈을 뭐 14만 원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걔가 취소했기 때문에 나보고 걔랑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못 잔다니까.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걔가 뭐 어디 여행을 가려고 그랬는데 자는 거라 갈 사람이 없어서 못 갔다고. 그래서 제가 그때 아, 내가 한번 가줄까? 그러면 그 생각을 했는데 아마 그런 생각을 한번 해줬어요. 그 한번 내가 가줘야겠다. 근데 전화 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토요일 날 약속이 없네요. 내가 사실 토요일 날 그 동탄 CGV에 영웅이 거 그 팝콘까지 해서 예약을 해놨어요. 47,000원인가? 그 돈 주고 예약을 해놨었어요. 그 토요일 날 간다고. 내가 5시에 끝나서 6시 반 거를 내가 예약을 했어요. CGV에. 예약을 해놨는데 얘가 없냐 그래서 아니 있긴 있다 그랬더니 예약해놨다. 내가 그랬더니 자기가 물어준다는 거. 아니 물어줄 건 없다. 그냥 예약 취소하면 되니까 입장하기 2시간 전에만 취소하면 되니까. 그래서 취소를 했어요. 그래갖고 갑자기 토요일날 아침에 나는 맨날 이게 어디로 가냐면 내가 가기를 사당역, 우리 사당역 그 바로 앞에 파리바게트 앞에 맨날 거기 서거든요. 사당역은 이제 내려 전철 타고 그냥 바로 올라가면 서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 죽전에서 아니 어디야 광화문인가 어디서 뭐 6시에 서고 뭐 양재역에서 뭐 6시 50분인가 40분에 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죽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철 첫 차를 내가 알아보니까 우리 여기 송탄에서는 5시 35분인가 40분에 첫 차가 출발하니까 거기까지 가면 다 1시간이 다 넘는 거예요. 넘어. 그래갖고 그럼 죽전으로밖에 없는데 내가 예전에 그 신호대에서 여행 갈 때 어떤 분이 같이 송탄이라고 나는 원래 그 사당에서 내려서 전철 타려고 그러는데 그 죽전에서 자기 차 가져왔으니까 같이 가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송탄이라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럼 그래 볼까 하고 송탄 내렸는데 아니 죽전에 내렸는데 아니야 그거 아니다. 그거는 그 후의 일이야. 그 전에 내가 죽전에서 내려서 송탄까지 오는데 전철을 두 번 갈아탔어요. 근데 갈아탔는데 이게 선이 틀리니까 나는 1호선이고 이거는 뭐 3, 4호선인가 뭐 이런 거였기 때문에 죽전까지 가는데 두 번을 갈아탔는데 갈아타는 안에 그 뭐지? 뭐야? 안에서 한참 걸어가더라고요. 한참. 굉장히 많이 걸어왔어요. 그래도 두 번 갈아탔어요. 그래서 아, 죽전이 엄청 어렵구나. 내가 그걸 알았어요. 엄청 힘든지. 가는데도 힘들고 죽전역까지 가는데도 그래서 내가 네이버 지도에 쳐봤더니 죽전역에서 그 뭐야 상행선인지 하행선인지 상행선인가 보다. 부산 가는 게 빠른 걸음으로 10분이라고 썼어요. 10분이 어디야. 여기 일반 버스도 5분 안 걷는, 5분도 안 걷는 자리에 한 정거장씩인데 10정거장이면 아니 10분이면 버스 정류장으로 두 정거장이 넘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참 큰일이다. 그래서 아침까지 고민했어요. 5시 40분 첫 차를 타고 갈 수도 죽전까지 가는 시간은 간달간달 조금 되는데 걸어가고 그러는 게 시간이 너무 멀잖아요. 그리고 어딘지 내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잘 안 타가지고. 그래서 고민하다가 차를 가지고 죽전에 보니까 예전에 포은 아트홀이라고 거기에 주차하면 된다는 거예요. 포은 아트홀에 아, 나 진짜 포은 아트홀. 아, 주차비를 차단기가 내려갔는데 내가 핸드폰이 배터리가 다 나갔어요. 배터리가 나가서 어저께 엊그제도 이게 좀 약간 어려웠어요. 밤에 가서 충전하면 낮에 가서 쓰면 다 써가지고. 그래갖고 거기다 전화를 했더니 차 번호랑 내 전화번호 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게 삼성페이가 안 된다. 그 핸드폰이 다 나가갖고. 그래서 계좌번호 달라. 내가 계좌이체 시켜주겠다. 근데 지금 안 된다. 내가 지금 이게 안 되니까. 그래갖고 얼마였어? 16,000원인가 났더라고요. 토요일날 세워놓고 어제 가니까 16,000원 났어요. 그래갖고 뭐 얘기했어? 어쨌든 그래서 아침 새벽에 거기. 그래서 걱정이 돼서 원래 7시 15분에 죽전 거기 휴게소에, 아니 죽전 버스 정류장에 서라고 그랬는데 거길 새벽에 죽전 포은에서 거길 처음 가보니까 새벽에 그리고 6시 한 20분인가 도착을 거기 한 것 같아요. 20분인가 30분인가. 알지 7시 15분은 너무 멀었지만 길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거기가 무슨 고속도로 밑에 같은 그런 어떤 그런 데라 어떤 자전거 탄 사람이 샥 지나가서 물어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디를 올라갔어. 올라갔더니 뭐 철조망 같은 게 있어갖고 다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어떤 학생한테 물어보니까 또 다시 올라가래. 여기라는 거야. 거기 올라가는 철조망인데. 그러니까 올라갔더니 거기는 뭐야, 서울로 오는 그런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어디 한참 조금 더 걷다 보니까 어디 횡단보도에 어떤 아저씨가 서 있어요. 그래서 그 신호 이제 바뀔 때까지 기다렸어요. 기다려서 그 아저씨한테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기껏 기다려서 물어봤는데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어떡하지? 그 횡단보도에 서 있었어요. 건너갈 수도 없고 안 썼어. 근데 어떤 아줌마가 옆으로 쑥 가길래 혹시 그 죽전 거기 그 부산 쪽 가는데 버스 정류장이 어딘지 아시냐 했더니 자기가 알려주겠다고. 자기도 여기 그때 여기 사람은 아닌데 그때 그쪽으로 가다가 자기도 거기 올라가고 한참 혼났다고. 모르는 사람은 그냥 지나갈 거라. 그래서 그분이 동행해 주셔갖고 갔더니 나가 안 물어봤으면 그 아줌마 같이 안 갔으면 모를 뻔했어요. 가니까 쭉 그냥 길이야. 근데 갑자기 무슨 나무 계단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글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누가 거기 나무 계단을 올라가리라 생각을 했겠어요? 그래서 겨우 시간 맞춰서 갔어요. 그래갖고 아니야. 거기 만어사라고 그 용왕님의 아들인지 용왕님이 뭐 놀러 나왔다가 거기 와서 쉬었는데 거기서 쉬었는데 뭐 5m 되는 돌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해에서부터 그 물고기들이 만 마리가 따라왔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얘기를 버스에서 들었을 때는 아, 뭐 그런 전설인가 보다 뭐 그런데 실제로 만어사에 가보니까 진짜 물고기처럼 보이더라고. 돌이 그냥 진짜 만 개는 더 넘게 돌들이 그냥 쫙 이런 장관이더라고요. 그 만어사가. 거기 가는 길에 아, 나는 반바지를 입었는데 그 주차장에서 올라가는 길이 이게 좁은 길이에요. 근데 그 가이드님이 이 좁은 길로 가면 팔도 쓸리고 다리도 쓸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히 가면 된다 그래서 나는 그런 반바지도 입고 팔도 없는 거 입었기 때문에 나는 그 큰 길로 가도 글로 올라온다는 거예요. 한 5분 정도 늦을 뿐이지. 5분. 그래서 내가 걸음이 빠른 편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 큰 길로 갔어요. 저 혼자 간 것 같아요. 큰 길을. 그래서 가다가 보니까 이놈의 그 만어사 가는 거기가 아니 무슨 풀 막 큰 도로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가자마자 난 양산도 들고 양산에 이런 거 어디 갔어? 안 보이네? 아이씨, 어디다 거야? 안 보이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충전시키려고. 양산에 이거를 이렇게 띄면 양산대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목이 안 걸고 이렇게 들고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양산도 들고 이것도 들었어요. 근데 내가 아니 벌이 한 서너 마리가 내가 가는데 윙윙윙 양산 밑으로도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윙윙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갔는데 어느새 이놈 것들이 말이야, 향수도 안 뿌렸는데, 향수 안 가져갔거든요. 1박 2일이라 안 가져갔는데 향수나 가져갔다면 내가 그 저기 뭐지? 크리스찬 디올의 포이즌이라는 그 향수를 쓰고 있는데 그거는 향이 약간 진해요. 그 향수나 뿌렸다면 벌이 그래 내 잘못이다. 화장밖에 안 했는데 풀화장을 했는데 아니 몰려드는 거야. 그래서 아 이것들이 무슨 산속에 있다가 화장품 냄새를 맡고 이렇게 달려드나 보네. 그러더니 결국은 어디야? 여기 이렇게 물려, 여기를 물렸어. 이렇게. 아니 부었어요 많이. 아니 얼마나 따갑던지 올라갔는데 내가 이러고 들었었는데 이게 들었는데 아니 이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왔나 봐요. 겨드랑이 밑으로. 그래갖고 여기를 물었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가려운데 물파스가 가게에 있어요. 가게 가서 내가 발라야 돼. 그리고 또 여기도 어디를 물었어. 어디야? 여기 어디 묻어갖고 내가 바로 그냥 손톱으로 그냥 막 빼냈어요.
바로 뭐 따끔할 거 약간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막 빼놨더니 그는 바로 괜찮은 것 같아요. 막 하자마자 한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아주 아니 겨드랑이 밑으로 소매가 요렇게 저 빨아야겠다. 여불도 켜놨네. 땀을 얼마나 흘리던지. 이게 어디 갔어? 옷이 어디 갔지? 다 집어넣었나? 여기 있다. 아니 이 옷이었는데 아니 이 겨드랑이 밑으로 이 벌레가 들어갔고 나 여기를 물은 거야. 이거 빨아야 돼. 땀을 완전 얼마나 많이 흘렸는지 이거 빨아야 돼. 땀을 얼마나 많이 흘려. 옷이 막 다 이렇게 막 여기 젖고 속에 뭐 내가 곤색 같은 걸 안에 받쳐 입었는데 거기에 막 소금이 막 이렇게 허연 게 막 곤색에 막 묻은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다 그리고 막 땀이 막 흘러가지고 막 여기서부터 목으로 이게 다 내려왔고 팬티까지 땀이 내려왔어요. 나 그래 보긴 처음이에요. 팬티까지 땀이 내려가갖고 뭐 아주 내가 오줌을 쌌나? 참, 어이가 없어. 그리고 그 만어사라는 거기서 돌. 아니 돌이 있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들면 되는데 어떤 사람은 못 드니까 거기다 배를 이렇게 갖다 대고 배에다 그 돌을 이렇게 밀어가지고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어떤 남자도 못 드는 거예요. 그걸. 뭐 나이나 먹었다면 상관이 없어. 한 50대 중반도 채 안 된 사람이었는데 그 돌을 못 드는 거예요. 그렇게 마른 사람도 아니었는데. 아니 그래서 그 어떤 아줌마는 두 번이나도 못 든 거예요. 그 저게 저렇게 무서운가. 난 아침부터 재수가 없었어요. 카메라. 아이씨, 이거 꺼야 돼. 어디 갔어? 아니 이게 그 내가 라오스 가서 샀는데 이게 다리가 이게 하나 부러져서 내가 이 글루건으로 여기 이렇게 붙였었어요. 글루건으로 붙였었는데 이거 뭐야? 아 이거 아니야. 얘 맨날 뭐 어디 하려면 이상해. 여기 있다. 요 다리, 여기 다리가 부러져 갖고 하나밖에 안 부러졌거든요. 그래서 내가 글루건으로 붙여서 이제 사용을 했어. 근데 이게 아침에 내가 그 순댓국을 먹는데 이거를 사진을 찍으려고 펼쳤는데 요게 똑 부러져 갖고 그지 음료수 냉장고가 지금 커다란 글로 쑥 들어간 거예요.
이걸 뭐 찾아달랄 수는 없잖아. 그래서 아이고 이거 어쩔 수 없다 그래갖고 그냥 이것만 덜렁덜렁 다른 채, 이것만 덜렁덜렁 다른 채, 그거 없는 채로 갔는데 거기 만화 가서 사진 찍으려고 보니까 그 만화사 그 소원 비는 데가 약간 자갈들이 좀 있더라고. 잔잔한 자갈들이. 거기다 이제 세우려 하나가 없으니까 이게 제대로 안 세워졌는데, 안 세워지다가 옆으로 넘어졌는데 이게 부러졌어 하나가. 어떡하냐 막 그런데 그런 거 하나 부러졌으니까 없으니까 이제 두 개라도 어떻게 세워서 돌에 파묻혀 볼랬더니 이것마저 부러진 거, 아니 이것마저 부러진 거에서 두 개다. 이건 이제 이거는 그냥 이거 뭐지? 이거는 그냥 뭐야 뭐로 이거는 그냥 이게 아 이렇게 버려야겠어. 근데 어쨌든 그랬어요. 바로 그 앞에서. 아 재수가 없으려니까 진짜 소원을 빌어야 되는데 저게 다 떨어져 갖고 말이야. 그래갖고 그 사람들이 못 들은 거야. 이게 안 들리고 뭐 어떤 남자도 안 들리고 계속 못 들고 하는 거야. 그러더니 어떤 아줌마가 이렇게 되는데 거기다가 배에다가 이렇게 대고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들더라고요. 그리고도 많이 못 들었어요. 이렇게밖에 못 들었어. 그래서 내가 아 저게 저렇게 무거운가? 그래갖고 내가 가서 이 선풍기 옆에 더우니까 거기 너무 더워. 더워서 세워놓고 거기서 들었더니 아니 쑥 들리는 거야. 나는 힘줘서 이제 아 무거운가 보다 그랬더니 이렇게 쑥 들리는 거야. 여기 머리 위까지 올라갔어요. 로또 1등 당첨되다. 나의 소원. 아 그랬었어요. 아주 근데 가볼만 했어요. 거기 뭐 영남의 알프스라더니 거기가 엄청 아 내가 고추를 거기서 만호사가 아니고 그 전에 갔던데 뭐더라? 뭐 얘기했는데 하여튼 그 전에 어디 뭐 소나무에 이렇게 V자로. 아 잠깐 나 화장실 가야겠다. 잠깐 기다려봐. 화장실 가야 돼. 뭐야?
아니 이틀 동안 먹기는 말이야. 먹기는 뭐 원래 가게 있으면 한 다니면 두 끼밖에 안 먹잖아요. 뭐 아침에 뭐 저게 그 breakfast 마냥 뭐 땅콩잼이랑 커피 마시지만 그건 뭐 오전에 그냥 아침 겸 그냥 먹는 거고. 근데 안 먹는데 세 끼를 다 새벽에 아침에 6시 반부터 먹이는 거예요. 6시 반부터 먹여. 뭐 그래갖고 먹여갖고 저녁까지 먹이잖아요. 그렇게 5끼 먹었나 보다. 그래갖고. 그러니까 근데 한 번도 화장실을 못 간 거예요. 그래갖고 거기 어디야 뭐 거기 뭐 어디야 어디 절 하나 첫날 간대. 그 절에서 고추를 물어봤더니 5근 600g에 한 근이라는 거예요. 원래 내가 제천에서는 500g에 한 근이었는데 거기 600g에 한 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그 5근에 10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9만 원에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래갖고 안 된다고 이렇게 가랬더니 9만 원에 가져가래요. 그래서 달아보라 그랬어요. 내가 600g에 5근이니까 저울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럼 그냥 가야죠 하고 내가 그냥 갔더니 아니 나를 못 믿냐는 거예요. 그 할머니가 되려고 하는 할머니 아줌마가 할머니가 뭐 할머니야 됐겠지만 보기에 뭐 그렇게 뭐 한 7, 80이 넘은 할머니처럼 보이진 않으니까 뭐 그래서 나를 못 믿냐 그래서 내가 어떻게 믿어요? 오늘 처음 봤는데. 그랬더니 자기가 더 넣었다는 거예요. 아니 제가 그걸 어떻게 봤냐고. 저울에 달리지 않는데. 그랬더니 내가 그 여기 뭐 어떤 절에 갔다 올 거니까 언제쯤이냐 모르죠. 제가 뭐 1시간 정도 있다 오겠죠. 그랬어 내가. 그럼 자기가 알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갔다 와서 보니까 저울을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딱 3kg야. 더 넣었다 그러더니 근데 한 주먹 집어넣었어. 한 주먹을 그 마른 고추를 집어넣었어. 그러니까 뭐 한 뭐 조그만 눈금에 뭐 하나인가 둘인가 막 어쨌든 그래서 600g에 한 근은 샀어요. 그래서 그거 사가지고 이제 가지고 왔지. 아 그게 내가 차를 그 직전에도 안 맡겼다면 내가 그걸 안 샀을 텐데 무겁잖아요. 내 옷도 있지. 뭐 가방 이거 맸지. 그런데 그래서 그걸 샀어요. 고추를. 이제 방앗간 가서 그걸 빨 거야. 왜냐면 고추가 약간 도톰하면서 약간 많이 나올 거야. 색깔이 이쁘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예전 제천 가서 고추 샀더니 그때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예, 그래갖고 거기 뭐 밀양에 뭐 아리랑 시장인가, 아리랑 시장인가 거기 갔는데 이 미역줄거리가 이렇게 있길래 그게 좀 많이 담겼길래 그게 뭐 얼마인지 물어봤어요. 비싸면 안 살라고 그랬어요. 3,000원이래. 그래서 하나 달라고. 그래갖고 3,000원에 미역줄기 샀어요. 이제 한 반, 많아 이게. 이게 여기서 시장에서 샀으면 5,000원도 훨씬 넘는 그런, 뭐 2,000원에 조금이잖아요. 많지 않아. 2,000원에. 왜냐면 소쿠리가 이렇게 튀어나온, 이렇게 많아 보이게 하는 소쿠리에 그 양이 많지 않은 그런 걸 뭐 2,000원 뭐 그렇게 집으면 한 줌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거 사면 나는 꼭 두 개를 사. 4,000원어치. 그래도 그렇게 많지 않아. 근데 이거 아주 아리랑 이거 봐. 자꾸 가요. 벌레가 물어갖고 겨드랑이로 벌레가 들어왔어. 그것만 했으면 내 말도 안 해. 거기만 있으면. 내가 만화사에서 거기서 그 물고기들을 딛고, 물고기 그 모양의 그 돌이기 때문에 돌들이 평평하지 않아요. 약간 대가리도 있고 꼬리도 있고 대가리 쳐박았는지 돌이. 하여튼 그래갖고 삐죽삐죽하고 뭐 사이도 많이 거기 떴어요. 근데 거길 지나가야 돼. 거길 지나가야 되는데 거기 돌을 두드리면, 그 물고기 돌이 두드리면 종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제 조심조심해서 걸어야 돼요. 거기는 돌 그 사이를 지나가야 되니까. 근데 어떤 분이 거기서 두드리면서 종소리가 난다 그래. 그래서 그래요? 그리고 발을 한 바퀴 이렇게 그래요? 하고 뒤돌아서서 뒤에서 그러니까 발 한 번 디비었는데 그 사이 발이 빠져가지고 넘어졌잖아. 넘어져갖고 어떻게 됐냐? 이렇게 됐어. 어떻게 됐어? 이렇게. 아이고, 이게 뭐 어떻게 아니야. 이렇게 무릎팍이, 아씨, 어떻게 무릎팍에다 이렇게 이게 대반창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쳤어요. 반창고 이렇게 붙였어. 또 무릎팍에. 내가 저 무릎팍을 다쳐본 지가 고등학교 1학년 때, 고등학교 1학년 때 가다가 뭐 어떤 약간 수그러진 언덕에 거기서 아마 넘어졌는데 오른쪽 무릎이었나 봐. 오른쪽 무릎이 거기 다쳐가지고 무릎팍이 피가 났었어요. 세게 다친 것 같아. 근데 그 무릎팍이 다친 게 이게 무릎을 구부리잖아요. 또 젊으니까 어리니까 또 얼마나 많이 구부렸을까. 낫질 않아. 좀 날라 하면 또 피가 나서 무릎팍이. 그리고 거의 아마 아니요 몇 개월은 아마 무릎팍이 낫질 않았었을 거야. 아마. 계속 무릎팍 구부렸다 폈다니까 고기가 그때 예전에는 약이 뭐 이런 마데카솔이나 이런 거 없었잖아요. 빨간 거, 아까진기 같은 거 그런 거밖에 없어갖고 맨날 무릎하고 뭐 그렇게 그래 다쳐하고 처음이야. 근데 그때는 한쪽만 다쳤지. 지금은 이봐, 양쪽 다 다쳤어. 양쪽 다. 이렇게 커다란 반창고는 어디다 쓰나 하고 맨날 반창고, 일회용 반창고 그런 거만 사야지. 이거 지금 내가 쓰고 있어요. 이 약을 마데카솔 발랐는데 그냥 자면 마데카솔 이불에 다 묻잖아요. 그래서 아주 거기 빠졌다는. 그래서 카메라도 안 망가지고 종소리가 난다해서, 아니 종소리는 내 귀에서 나고 있어. 넘어졌을 때 돌에서 종소리 난다고 그래서 종소리 난다 그래서 가다가 에? 이러더니 아 그러다가 넘어진 거 아니야. 그러다가 양쪽 무릎이 거기 돌들이 다 이렇게 빼죽빼죽해 동글게 빼죽빼죽해 동글게. 그래갖고 무릎하고 다쳤잖아요. 근데 뭐 그렇게 깊게 상처난 건 아니고 조금 찰과상을 입었기 때문에 괜찮았어요. 괜찮은데 내 친구를 다 건너와서 나는 좀 거기 어디 도로 약간 도로에 거기까지 나와서 이제 내 친구가 무슨 그 용왕 뭐 5m짜리 그 돌 있는데 가서 거길 뭐 문지른다는지 뭐 돈다는지 그러면 뭐 아들이 뭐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갔다 온대. 야, 네가 무슨 아들이 무슨, 아니 자기 시집 안 간 딸이 있기 때문에 그 딸 빌려주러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들은 그래서 다 가는 길이었었는데 걔가 다시 도로 올라갔어. 걔는 아주 절에 진심인 애니까. 그래서 걔를 기다렸어요. 거기서 한참 기다려도 안 와. 한참 기다려도 아니 한참 기다려도 뭐 안 오길래 거기 돌이 나와 있어갖고 약간 큰 돌이 있어. 거기 앉았어요. 거기 약간 수로 같은 거기에 도로가 하나, 아니 돌이 약간 앉을 만한 도로가 그렇게 앉지는 않죠. 약간 빼죽하지만 그래도 엉덩이 걸칠 만한 도로가 있었는데 밑에가 수로 약간 비슷한 거라 어떤 헝겊을 거기다 주위에 깔아놨는데 그 헝겊이 약간 젖었었나 봐요. 몰랐어요. 이거는 약간 더럽고 약간 그래도 그냥 돌이 있으니까 그냥 앉았는데 앉아있자면 그게 한참 있으니까 안 오는 거예요. 안 와가지고 기다리다 보니까 괜히 오줌이 마려웠어요. 근데 거기 산속이야. 없어. 큰 길 같은 거 하나만 있는데 그래서 내가 그 큰 길 올라가갖고 약간 꼬부라진데 그 밑에서 안 보이는데 거기 올라가서 거기서 노상방뇨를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어떤 <laughs> 산악자전거 같은, 아니 음악 소리 막 들리는데 산악자전거 같은 사람이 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창피하던지 세상에.
어쨌든 그랬어요. 그랬기만 하면 얼마나 좋았겠어. 그랬기만 하면. 그래갖고 거기서 조금 있으니까 뭐 전화를 했어요. 야, 나 어디냐. 그러니까 다 건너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다고. 그래갖고 이제 걔네가 왔어요. 내 친구가. 그래갖고 왔어. 와가지고 이제 거기 내가 이제 앉았다가 이제 그 앉아서 이제 있었던 데서 이제 일어나가지고 걔네가 여기 다 갔어요. 가려고 일어서서 싹 가는데 그 물 있는 그 헝겊 같은 넝마 같은 거기가 약간 젖어 있어갖고 내가 탁 하고 또 넘어졌어요. 거기에. 너무 엉덩방아를 쪘어. 엉덩방아. 저 바지도 빨아했어. 약간 축축한, 그렇게 많이 젖지 않은. 그래 그냥 넘어져가지고. 아니 두 번이나 넘어졌어요. 글쎄. 그랬더니 내 친구년이 글쎄 아니 웃으면 그냥 어야야 어떡하냐 뭐 이렇게 웃어야 된다. 아주 고소해 죽겠다는 듯이 아주. <laughs> 아니 온 몸 전체가 흔들리도록 웃더라고 이년이 글쎄. 아 진짜. 어쨌든 뭐 그런 <laughs> 비하인드가 있었다. 아 근데 내가 지금 또 배가 아파서 일단은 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배가 또 아픕니다.